안녕하십니까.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지점의 민경호 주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번 달 오월 정규 배정 시작하고 나서 재고와 비엠 파이낸스 쓰셨을 때 이익인 부분, 변경된 부분과 이걸 설명 한번 해드리고자 이렇게 앉게 되었습니다. 일, 이 시리즈, 일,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시리즈 액티브 톨은 솔직히 많이 없어요. 원하시는 이제 뭐 외내장 색상 고르셔가지고 하실 거면은 뭐 대기 계약부터 일단 한번 걸어 보시는 것도 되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그랑쿠페는 생각보다 조금씩 물량이 남아 있고요. 일 시리즈는 많은 물량은 아닌데 현재로서 남아 있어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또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고, 그리고 현재 일, 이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금융 쓰셨을 때 계약 실행 다음 달부터 모바일 주유권이라고 해서 새로 이제 생긴 저희 이제 혜택인데 십만 원씩 총 오 개월간 지원되는 점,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저희 삼 시리즈. 삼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저금리 상품이 들어가고 있어요. 선납금 따라서 이자율이 좀 낮아지는 구조인데, 이건 선납금 좀 넣으시면 넣으실수록 이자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중금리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저희 삼 시리즈 혜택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그리고 삼 시리즈는 늘 물량이 많이 부족해요, 정말. 일단 근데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물량 아니고 극소량으로 남아 있다는 점, 이 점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재고표랑 해가지고 대표님들한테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투어링 모델도 조금 남아있네요. 연락 주시게 되면은 제가 정말 상세하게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사 시리즈, 사 시리즈는 물량도 많이 없고, 아이 포 같은 경우에는 삼월부터 해가지고 이제 국고보조금이 실행됐기 때문에 많은 물량이 있진 않지만 현재로서는 바로바로 가능하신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고, 사이공 그랑 쿠페, 쿠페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컨버터블, 이거는 속된 말로 돈 버는 차죠. <laughs> 이거는 물량 없습니다. 지금 정말 극소량 남아있어요. 근데 색상은 고르실 수 없다는 점, 만약에 이거는 대기 한번 걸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같고, 그랑 쿠페랑 쿠페 같은 경우에는 소량씩 남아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이제 저희 풀 체인지된 제일 최신 차량 더 뉴 파이브, 더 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bmw 베스트셀러 모델이죠. 그리고 현재도 물량도 제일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남은 물량도 정말 많이 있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만큼 인기가 좋아가지고 저희 bmw 일 등 만들어준 또 이제 공신이기 때문에, 그래도 대표님 원하시는 색상 뭐 말씀 주시면은 트림 구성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이거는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한번 이거는 대표님들한테 설명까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일단은 저금리 상품이 들어가요. 스마트 할부나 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월납입금 지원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비엠 파이낸스 이용하시면은 다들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육 시리즈, 저희 육 지티죠. 대망의 육 지티.
제가 제일 사랑합니다, 육 지티는. 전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또 육 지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전 자신 있게 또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정말 입항량이 계속 계속 줄고 있어요, 정말. 그래가지고 뭐 칠월부터는 솔직히 육삼공 아이는 하반기 뭐 라스트 에디션 모델로 바뀌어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칠월부터는 입항도 안 됩니다. 잠깐 트림이 변경돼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육이공 디 후륜 같은 경우도 가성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문의 주셔야지 제가 정말 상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물량 육삼공 아이는 남아있다는 점, 그리고 육사공 아이도 이제 프로 모델로 나오게 되는데 이 프로 나오고 나서 입항량은 원체 적지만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주세요. 그래서 지금 정말 극소량 남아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 현재 프로모션도 너무 괜찮아요. 저 샀을 때보다 프로모션이 오히려 지금이 더 좋아가지고 솔직히 배가 조금 아파요. 배가 조금 아픈데 영업사원보다 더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다는 점, 이 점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육 지티 같은 경우는 현재도 계속 저금리 상품 선납금 많이 넣으시면 넣으실수록 육이공 디, 육삼공 아이까지는 무이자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이 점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늘 팔고 싶은 칠 시리즈, 솔직히 지금 많은 물량이 없어요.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금 가성비 좋게 모델 트림 구성도 그렇고 옵션이 빠졌냐 들어가 있냐 이 차이 때문에 가성비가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가격 트림도 다양하잖아요. 일억 오천구백부터 해가지고 이억 팔천대까지 같은 칠 시리즈인데 가격대가 너무 차이가 나요. 거의 두 배 차이 나는 그 트림이 너무 무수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 칠 시리즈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재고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고 대기 계약부터 원하시는 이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기부터 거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왜냐하면 정말 물량이 많이 없고 인기가 너무 좋아요. 칠 시리즈 지금 현재는 저금리 상품 들어가기 때문에 선납금 넣으시면 넣으실수록 금리도 다운되고 만족할 만한 금리 그리고 프로모션 받으셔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케이엘 시리즈 저희 이제 대형 세그먼트 같은 경우에는 법인 사업자 있으신 분들한테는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가격으로 저희가 다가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개인 사업자 아니면 개인 뭐 이런 분들이 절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프로모션이. 근데 법인 분들한테 더 많은 혜택 드리고 있다는 점, 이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 시리즈 저희 엑스원부터 해가지고 요번에 저희 엑스투 풀 체인지 됐죠. 엑스투 풀 체인지 모델부터 해가지고 이제 엑스원에서 엑스세븐까지 한번 알려드릴 건데, 엑스원은 작년에 풀 체인지 되고 제일 신형 모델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리고 엑스투가 또 나왔죠. 두 모델 다 가격 인상도 많이 안 됐고, 엑스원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일단 그리고 전 모델에 대비해서 이게 정말 엑스쓰리, 엑스쓰리의 정말 동생이다. 우리 정통 에스유브이 형식의 이제 제일 이제 막내 역할을 톡톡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정말 인기가 많아서 다들 많이 찾아주세요. 정말 엑스원 같은 경우에는 상품성도 너무 좋고 가격 대비 옵션도 훌륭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셔서 솔직히 엑스원은 대표님들께서 만약 연락이 오셨는데 당장 뭐 진행하고 싶다고 해도 솔직히 그렇게 못 해드려요. 왜냐면 정말 인기가 많아가지고 뭐 원하시는 색상 이제 제가 한번 여쭤는 볼 건데 연락이 오게 되면은 그렇게 돼서 대기 계약부터 들어가야 된다는 점, 그리고 대망의 우리 엑스투. 엑스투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정말 인기 있는 색상, 저, 저는 정말 파이어 레드 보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파이어 레드도 들어가고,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늘 알던 뭐 모카 시트 아니면 뭐 브라운 계열 시트가 아니라 화이트 시트도 적용돼가지고 정말 보셨을 때 아, 너무 이쁘다, 사고 싶다라는 마음이 정말 많이 들 것 같아요. 구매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진짜 모델입니다. 근데 많은 물량이 남아있지 않다는 점. 왜냐면은 그만큼 인기가 좋아요. 우리 요번에 엑스투 정말 인기가 많이 좋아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대기부터 한번 걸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바로 못 드려요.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연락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이제 엑스쓰리, 엑스포죠. 지금 솔직히 여기서 제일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요. 많은데 엑스쓰리, 엑스포 저희 정말 비엠더블유에서 제일 베스트셀러 모델, X 시리즈를 책임지고 있는 모델인데 가격 대비는 원체 뭐 고객분들도 많이 알다시피 너무 가성비 좋게 나온 모델이고 트림도 다양하고, 요번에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삼 종 세트가 추가됐습니다. 선납금 따라서 무이자까지 가능하다는 점. 무이자 상품 나왔죠. 그리고 저희 에스에프, BMW 파이낸스 쓰시게 되면은 무이자 나오는데 플러스로 삼 년 무상 풀 케어. 와, 이건 정말 좀 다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게 정말 정확한 거냐고. 왜냐면 이 두 가지가 묶여서 나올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뭐 리스나 스마트 할부 같은 경우에는 풀 케어 서비스가 일 년 들어가는데 엑스쓰리, 엑스포는 삼 년이 무상으로 들어갑니다. 이 점도 너무 좋은데 요번에 저희 BMW 전 상품에 대해서는 오월 출고하셨을 때 BMW 코리아에서 M 퍼포먼스, M 하이 퍼포먼스 말고 비이브이 모델, 순수 전기차 이 두 모델 제외하고는 전 내연기관 모델에는 평생 엔진오일 무료권까지 드려요. 그렇게 되면 삼 종 세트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엑스쓰리가 지금 물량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엑스쓰리 같은 경우에는 저금리 상품까지 있다는 점 한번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건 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정말 만족하실 만하게 노력 한번 제대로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엑스포는 엑스쓰리처럼 저금리가 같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저금리는 안 들어가는데 대신 지금 뭐 프로모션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삼 년 무상 풀 케어 이 부분도 들어가죠. 같이 들어가고, 같은 내연기관 방식이기 때문에 오월 출고하셨을 때는 평생 엔진오일 무료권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한번 숙지 한번 해보시고 고객분들께서도 대표님들께서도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게 노력 열심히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X 시리즈의 이제 주 모델, 이제 좀 고가형 모델에서 주축을 담, 담당하고 있는 모델인데, 엑스파이브, 엑스식스는 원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많은 물량이 들어오진 않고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 트림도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지금 인기도 많이 좋아요. 왜냐면은 프로모션이 정말 괜찮아요. 저희가 볼 때는 정말 어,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나 할 정도로 정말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락 한번 주십시오. <laughs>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스세븐 정말 뭐 육 인승, 칠 인승, 뭐 M스포츠냐 디피 모델이냐 너무 다양한데 내부 시트도 색상도 다양하고 외장도 다양하고 해가지고 정말 많은 물량이 남아있지 않아요. 제가 다 이렇게 왜 많은 물량이 남아있지 않, 않냐고 거짓말 아니야 이러실 수 있는데 정말이에요. 정말 제가 재고표를 보여드리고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은 물량이 남아있지 않아가지고 정말 원하시는 인승, 원하시는 외장 색상, 내장 색상까지 대표님 원하시는 색상 모델로 진행하시게 되면은 정말 제가 그때는 더 성실하게 더 답변 드릴 건데 많은 물량 남아있지 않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스 파이브부터 엑스 세븐까지는 스마트 할부, 리스, 렌트 다 월납입금 지원 제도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뭐 대표님께서 구매 방식에 따라서 제가 성실하게 한번 이거는 세심하게 살펴가지고 진행 도와드릴 수 있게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스엠하고 지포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물량이 남아있지 않은 차종들이죠. 그리고 정말 구매하시는 매니아층이 이제 계셔야지만 나갈 수 있는 모델이고 잘 나온 모델인데, 이제 지포 같은 경우는 늘 말씀드리는 게 저는 고객분들이 지포를 만약에 상담을 한다, 야, 거의 대부분 그런 분들은 컨버터블도 같이 보세요, 사 시리즈. 근데 둘 다 정말 많은 물량 들어오지도 않고 남아있지도 않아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바로 나갈 수 있는 모델은 이제 색상별로 존재는 합니다. 존재는 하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한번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 이것도 정말 세심하게 살펴가지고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월 금융 상품부터 해서 남은 재고까지 이제 두루뭉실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좀 불편함은 있겠지만 만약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 상세하게 설명과 만약에 원하시게 되면 시승 시승 저희 시승차, 전시차 정말 전국에서 제일 많은 물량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대표님 원하시는 모델이 시승차로도 존재하게 되면 제가 그건 끌고 가서라도 대표님한테 비엠더블유가 정말 이렇게 잘 만들어진 차고, 그리고 금융 상품이 어떤지, 월납입금이 어떻게 지원이 되는지, 어떻게 하면 무이자가 나오게 되는지까지 정말 세세하게 살펴가지고 대표님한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정확한 정보는 솔직히 내부 규정 따라서 이렇게 말씀을 많이 못 드리는 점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대신 저 민경호 주임한테 연락 주시게 되면은 제가 정말 그 부분 대표님한테 내 친구가, 내 아들이, 내 오빠가, 내 형이 설명하는 것처럼 내 가족 차가 나간다 생각하고 대표님한테 세세하게 살펴가지고 상담, 시승, 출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민경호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